힘들었던 거 다 까먹었어요. 여러분, 눈이 오고 있어요. 여기 약간 겨울 왕국 같습니다. 굉장히 춥긴 한데 너무 예뻐요. 저 오늘 가평에 있는 새와 참새 캠핑장에 왔습니다. 여기 굉장히 노지 느낌이고 사이트 간격도 되게 넓어가지고 private하게 쓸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은 텐트 피칭을 할 건데 차랑 도킹을 해서 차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얼른 텐트 피칭부터 해볼게요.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제발. 아, 드디어 해냈어요. 저 지금 땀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머리 산발된 거 보세요. 미쳤다. 금방 어두워질 것 같아가지고 세팅을 마무리해볼게요. 그래서 드디어 성공해서 너무 다행이에요. 여러분, 지금 눈이 너무 예쁘게 오고 있는데 방금 힘들었던 거 다 까먹었어요. 오늘은 그 차박을 하려고 도킹 커넥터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ay without water, lonesome so cold.
We cross over borders, get where we are, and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 did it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트렁크를 여니까 여기가 살짝 부족한데 확장형 지퍼가 여기 부착이 되어 있어서 이걸 열면은 더 높아지는 그런 구조예요.
It's all for nights without sleeping, 'cause you feel the night. And days without eating, 'cause it ain't enough for two. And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 did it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여러분, 추워가지고 일단 난로를 켰어요. 오늘 날씨 진짜 장난 아닌데 추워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단 짐을 얼른 안쪽에 좀 채워놓겠습니다.
When it is freezing, I will keep you warm. I will hold you closer so you don't feel the cold. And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 did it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저 드디어 <laughs> 세팅 다 했습니다. 추워가지고 몸이 너무 느려지는 거예요. 지금 벌써 6시 16분입니다. 확실히 시작부터 엄청 힘을 많이 뺐더니 너무 쉽지 않았어요. 지금 약간 멍 때리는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텐트를 구매를 할 때 범퍼 밑에 뜨는 공간을 막아주는 거를 안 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밑에서 찬바람이 좀 숭숭 들어오거든요. 양옆에 이렇게 짐을 놓긴 했는데 아무래도 너무 추워가지고 난로 효과가 없을 정도? 그래서 제가 큰 러그를 가지고 있어서 그걸로 한번 막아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아까보다는 <laughs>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뭐 참을만 합니다. 여러분, 사실 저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야채를 씻으러 가려다가 <laughs> 목도 너무 마른 거예요. 근데 제가 또 막걸리 귀신이잖아요. 하면서 마트에서 또 하나를 샀습니다. 여기는 가평이니까 가평에 유명한 가평 잔막걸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캔막걸리는 처음 먹어봐요. 맛있다. 뜨거운 게 배를 타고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 나요. <laughs> 너무 빈속인가 봐. 근데 이거 되게 맛있네요. 내돈내산입니다. 협찬 구독자님께서 물어보셨는데 광고냐고? 저도 광고 하고 싶네요. 막걸리 광고. 요거는 서큘레이터인데 난로 바로 위에 달아줬거든요. 따뜻한 공기가 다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서 얘로 이제 좀 내려주려고 합니다. 이제 우레탄 창도 다 달았고 대류 현상도 잘 일어나게 바람 밑으로 잘 해놨고 히터도 켜니까 좀 따뜻해졌어요. 저는 오늘 낙지볶음에 쫄면사리 해서 같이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짠.
아, 진짜 맛있어. 뭐야? 낙지 겁나 실해요. 같이 해가지고 짠! 너무 맛있잖아. 거의 쫄면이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될 정도의 쫄면이 됐어요. 진짜 쫄은 쫄면. 쫄면이 쫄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완전 토실토실해. Cheers. 여러분, 저는 설거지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크리스마스라서 이것저것 사온 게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뭘 사왔냐면 <laughs> 다이소 가랜드를 사왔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이따가 달아줄 거고. 짜잔. 친구가 옛날에 저한테 줬던 건데 <laughs> 너무 귀염 뽀짝하지만 저는 사실 이런 귀여운 걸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줬어요. 그래서 거의 4, 5년 동안 집에서 가지고 있다가 캠핑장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짜잔. 예. 이거는 고속터미널 지하상가 있잖아요. 거기 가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샀는데 그중에 제가 제일 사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laughs> 이거는 작은 크리스마스 트리인데 살짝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 떨어졌어. 얘가 제가 지금 들고 오느라고 난리가 났는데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짜잔! 얘도 어머, 얘도 구부러졌네. 얘도 지하상가 구매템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눈 장식이 있어가지고 장식이 있는 게 좀 더 비싸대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블링블링한 거. 그래서 이것도 가져왔습니다. 지하상가템 세 번째. <laughs> 이거 너무 하찮고 귀여운 크리스마스 느낌의 식탁보입니다. 그러면 좀 꾸며볼게요. 아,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와, 이렇게 하면 소리가 안 나고. 어떡해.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laughs> 이거 엄청나죠? 짠! 쿠키 만들기 세트입니다. 짠! 뱅쇼 키트예요. 날씨도 춥고 따뜻한 음료를 먹고 싶어가지고 얘를 또 사왔습니다. 그리고 뱅쇼에 넣을 와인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이걸로 찍는 거구나, 이따가. 오, 노른자만 발라냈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헉, 터졌어. 안 돼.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밀대가 없어가지고 손으로 해볼게요. 얘를 씻어왔어요. 오. 헉, 너무 귀여워.
<laughs> 짜잔. 그래도 나름 모양은 성공적. 맛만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여기 이렇게 붙었어요. 근데 좋은 냄새가 납니다, 벌써. 안 돼. 아, 불길하다. 처참한 쿠키의 현장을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붙을지는 몰랐는데 일단 유산지에 좀 붙었고 자기들끼리도 좀 붙었어요. 그나마 얘만 살았는데 헉! 이거를 이렇게 좀 식혀야... 아, 뜨거워. 헉! 이거 왜 이렇게 탔어? 미쳤나봐. 이게 프라이팬으로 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시간 몇 시인지 아세요? <laughs> 11시 40분이에요. 일단 졸리니까 이거 구워지는 동안 뱅쇼 자료, 아니, <laughs> 자료래. 아, 재료 준비하면서 소토닉을 한잔 해볼까 해요. 괜찮은 생각인 것 같죠? 좋습니다. 짠. 안 돼. 여러분, 이렇게 띄워놔야 될 것 같아요. 제발. 아! 키트 안에 요 향신료도 들어있었는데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넣겠습니다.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20분만 끓이면 된대요. 여러분, 뱅쇼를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짜잔. 향 너무 좋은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 식는 동안 잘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차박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 토레스가 이렇게 뒤에만 뭐 파여있는 <laughs> 거였나요? 여기 완전 단차가 심해가지고 잘 수가 없는 수준인데 이건? 제가 다른 토레스를 보고 온 걸까요? 전 어쩔 수 없이 이 위쪽에서 자야 될 것 같고 밑에는 사용을 못할 것 같습니다. 저 위에 한번 잘 공간을 마련해 볼게요. 많이 좁은데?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정말. 이렇게가 최선이네요. 그래도 피곤해서 잘 잘 것 같아. 오늘은 이렇게 저의 보금자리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비주얼이긴 한데 잘 자보도록 할게요. 일단 세팅은 완료했으니까 나가서 저거 한번 먹어볼게요. 완전 따뜻해요. 자기 전에 먹기 정말 좋은 맛입니다. 얘가 저 씻으러 가는데 갑자기 있는 거예요. 근데 나왔는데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끝!
저는 이제 차 안에 들어왔고요. 고양이는 난로 앞에 의자 놔줬더니 거기 가만히 앉아있고 여기서 자고 갈지는 모르겠어요. 아침에 없으면 약간 섭섭할 것 같긴 한데 잘나는 것보단 약간 불멍 때리는 것 같은 느낌? 어쨌든 함께 있어서 굉장히 든든합니다. <laughs> 잘 잤어? <laughs> 진짜 일단 일어나야 돼. 잘 잤어? 너 목 쉬었나 보다. 어떡하지? 잘 기다리네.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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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정리하러 가자. <laughs> 가자.
Come a little closer. I wanna dance with you.
왜?
Everything's moving slower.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I've been looking at you all night, trying to figure you out. Just wanna make you smile. Hold your hand in my hand, looking at the sunset. Man, you're looking good tonight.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And when you're moving, I can hear my calling. There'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 It's what you're doing that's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Yeah, I'm falling in love. Falling in love. You set my wheels in motion. You know I'm crazy for you. I see you like the ocean. I can see you want this too. 'Cause you've been looking at me all night, trying to figure me out. I just wanna let you know that I ain't playing no games, baby, you won't change. I only want you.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And when you're moving, I can hear my calling. There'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 It's what you're doing that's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Yeah, I'm falling in love. Yeah, I'm falling in love.
여러분, 저는 이제 정리를 다 마쳤고요. 지금 여기 온도가 마이너스 8도입니다. 엄청 추워가지고 계속 난로에 손 막 갖다 대면서 했는데 거의 동상 걸릴 것 같아요. 이래서 사람들이 장박을 하는구나라는 걸 진짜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던 캠핑이었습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는 더 따뜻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I can hear my calling. No one else here that I see. It's what you're doing, feel like I'm falling. Yeah, I'm falling in love.